안녕하세요. 우분투와의 동고동락입니다. 이전 시간에는 VIM 패키지 관리를 위해 third party tool 중에 하나인 vim plug를 활용해서 VIM 패키지들을 관리해주는 방법에 대해 다루었습니다. 이번 시간은 VIM 팔 버전부터 자체 지원되는 native pack을 통한 패키지 관리 방법에 대해 다루겠습니다. Native pack은 VIM 패키지들을 카테고리별로 관리할 수도 있고 VIM이 실행되는 순간부터 적용될지, 필요할 때 불러올지 여부도 설정 가능하므로 저는 더 선호합니다. Third party tool들은 패키지 관리를 위한 추가 설치가 더 필요로 한다는 점도 개인적으로 native pack을 더 선호하게 합니다. 특히 패키지들을 Git의 submodule로 관리하면 매번 새롭게 설정하지 않고 한 번의 git clone만으로 거의 모든 설정을 이전과 똑같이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패키지들을 Git의 submodule로 관리하는 방법은 별도의 영상에서 자세히 다루겠습니다. Third party tool인 vim plug와 bundle은 dot vimrc 파일에 사용할 VIM 패키지들을 등록해서 관리합니다. 반면 native pack은 runtime path에 VIM 패키지들을 받아놓으면 되므로 dot vimrc 파일에 등록할 필요가 없습니다. Call plug 영역을 지우겠습니다. Dot vimrc 파일에 패키지 관련 정보들이 없어서 개인적으로 좀 더 깔끔해진 것 같습니다. Vim plug는 VIM 패키지들을 dot vim slash plugged 디렉토리에 다운로드받아 설치합니다. Plugged 디렉토리를 지우겠습니다. Dot vim slash autoload 디렉토리에 vim plug를 위한 plug 점 vim 파일이 설치됩니다. Autoload 디렉토리도 지우겠습니다. VIM 패키지들을 vim plug로 관리하다 native pack으로 변경할 때의 작업입니다. Vim plug를 사용하고 있지 않았다면 해당 디렉토리들은 없습니다. VIM 패키지들은 GitHub에서 관리되고 있으므로 Git이 설치되어 있어야 합니다. Git이 설치되어 있지 않다면 에이티피로 설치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미 설치되어 있습니다. Native pack에서 runtime path로 설정된 경로는 dot vim slash pack입니다. Dot vim 디렉토리 밑에 pack 디렉토리를 생성하고 pack 디렉토리로 이동하겠습니다. VIM 패키지들은 dot vim slash pack 밑에 카테고리별로 디렉토리를 두고 관리합니다. 카테고리 디렉토리는 다시 패키지 실행 시점에 따라 start와 opt로 구분하고 그 밑에 최종적으로 패키지들이 위치합니다. Start 디렉토리는 VIM이 실행되는 순간부터 적용되어야 하는 패키지들이 위치하는 디렉토리입니다. Opt 디렉토리는 미리 적용하지 않고 필요할 때 비로소 불러와도 되는 패키지들이 위치하는 디렉토리입니다. VIM 패키지 카테고리를 크게 plugins와 schemes로 나눠보겠습니다. Plugins slash start 디렉토리를 만들고 해당 디렉토리로 이동하겠습니다.
Git clone 명령어로 vim airline을 복제하겠습니다. 동일한 방식으로 원하는 패키지들을 git clone 명령어로 repository를 복제하면 되는데 일부 VIM 패키지들 중에는 우선순위가 있습니다. Airline, devicons 순서로 이들 패키지가 먼저 실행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디렉토리로 관리하기 때문에 이름 순서로 실행됩니다. Vim airline 앞에 숫자 십을 붙여서 순서를 맨 앞으로 끌어올리겠습니다. 순서가 또 바뀔 수 있으므로 중간에 끼어 들어갈 수 있게 십 단위로 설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처음부터 git clone으로 복제할 때 생성될 디렉토리명을 같이 넘겨서 실행해도 됩니다. Vim devicons의 복제는 숫자 이십이 더 붙은 디렉토리로 생성되도록 라인 마지막에 argument를 더 추가하겠습니다. 그 밖에 제가 개인적으로 선호하는 VIM 패키지들에 대해서는 따로 정리해놓은 제 사이트에서 git clone 명령어들을 복사해오겠습니다. 복사해온 명령어들을 그대로 붙여넣겠습니다. 실행해서 VIM 패키지들을 설치하겠습니다. Native pack으로 설치된 VIM 패키지들과 설정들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설치된 패키지들도 잘 적용되고 설정들도 잘 반영되었습니다. Schemes 카테고리를 위한 디렉토리도 생성하고 작업하겠습니다. 이번에는 opt 디렉토리로 생성하겠습니다. 설치한 scheme 패키지는 dot vimrc에 설정해야 적용되므로 start로 할 필요가 없습니다. Git clone 명령어로 vim one을 복제하겠습니다. 외부 scheme 중에 제가 가장 추천하는 패키지입니다.
설치된 패키지들의 전체 구조를 확인하겠습니다. Third party 관리 tool들과는 달리 dot vimrc 파일을 열지 않고 설치된 패키지들만 한눈에 확인 가능합니다. dot vimrc 파일을 열겠습니다. Opt로 설치한 Vim one 패키지를 적용해보겠습니다. One scheme은 dark 테마와 light 테마를 모두 지원하기 때문에 어떤 테마를 사용할지 백그라운드에 설정해야 합니다. 우선 dark를 설정하겠습니다. 변경된 dot vimrc 파일을 저장하고 새로 설정들을 불러오겠습니다. 이번에는 light로 설정하겠습니다. One scheme은 cursor line 표시가 밑줄이 아닌 백그라운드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Cursor line과 cursor line number를 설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참고로 dark 테마에서는 백그라운드와 cursor line의 백그라운드가 같은 색이라서 주석으로 막지 않았습니다. Light 테마도 고급스러운 느낌이 듭니다. 저는 Vim을 생산성 관점으로 설정하다 보니 최대한 가볍게 하기 위해 패키지 설치를 최소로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너무 많은 패키지들이 load되면 무거워지고 패키지들 간의 충돌도 생길 수 있습니다. One scheme은 훌륭한 패키지이지만 아쉬운 대로 기본 탑재된 Slate scheme으로도 무난하므로 Slate scheme으로 재설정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